혹시 들리시나요? <laughs> 수진 씨 안녕하세요. 아까 쭉 하고 있다가 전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방송이 안 떴다는 말이 나와서 다시 껐다 켰거든요. 혹시 제 말 들리시나요? 그래서 일단 계속 하고 있던 이야기, 장애인 관련 뉴스 기사 얘기 드리면서 시간이 지금 한 40분 된 바람에 진행이 좀 원활하지 못했는데, 일단은 앞서 준비한 내용들 한 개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은 이제 코로나 장기화 사회복지시설 혼란 여전이라는 내용의 뉴스 기사입니다. 가이드라인 미흡, 업무 과중, 업무 지원, 근거 규정 필요라는 소제목의 기사고요. 내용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장기화에 대비해 취약계층 돌봄, 공백 방지 및 사회복지 종사자가 업무 과다 해소를 위한 법 체계가 시급하다는 제언이 나왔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최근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사회복지시설의 향후 과제라는 주제로 이슈와 논점 보고서를 발간했다. 2020년 1월 20일 국내에서 첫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해 1년 동안 정부가 꾸준한 노력을 기하고 있으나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다. 보고서는 먼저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사회복지시설 문제점을 사각지대 발생, 사회복지시설 역할에 대한 가이드라인 미흡, 비대면 서비스 증가, 정보통신기술 환경 부족, 사회복지 종사자의 과중한 업무 등 5가지로 꼽았다. 먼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사회복지시설이 빈번히 문을 닫거나 사회복지 서비스 프로그램을 축소 또는 중단함에 따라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는 문제다. 취약계층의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긴급 돌봄을 실시하지만 저소득층의 경우 돌봄 스트레스, 활동 제약, 우울증, 교육 격차 등이 발생하고 있다. 또한 정부가 코로나에 따른 사회복지시설 대응 지침을 7차례 개정했지만 장애인 등 필수 돌봄 수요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 시스템이 부족하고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한 사회복지시설의 역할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미흡한 것이 현실이다. 보고서는 사회복지 종사자의 과중한 업무를 두고 프로그램 지원 인력 부족, 집단 감염 발생 우려에 따른 책임 부담, 일일 방역과 소독, 위생관리 강화 등 방역 실태 점검 등 사회복지 종사자의 업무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면서 종사자는 비대면 프로그램 제작과 비대면 방식으로 이용자를 관리하는 데 많은 시간을 소비해야 했다고 지적했다. 이에 보고서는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해 사회복지시설이 원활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되기 위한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고 제언했다. 우선 사회복지시설의 급속한 비대면 서비스와 소규모 프로그램 증가, 대면 및 비대면 서비스 혼재에 따른 사회복지 종사자의 과도한 업무 부담 등에 대한 사회복지시설의 지원 근거 규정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봤다. 이어 보고서는 사회복지사업법에서는 감염병 발생 시 사회복지시설을 지원할 근거 규정이 없어 중앙정부 또는 지방정부의 지원을 받기가 힘든 것으로 보이므로 근거 규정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감염병으로 인한 사회적 고립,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새로운 위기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으므로 이를 해소하기 위해 재난에 대비하고 대응하는 지역 복지 공동체 구축도 검토가 필요하다고 봤다.
아울러 코로나 등 재난 상황에 따라 사회복지시설의 기능과 역할, 주요 돌봄 대상 설정, 대면 또는 비대면 서비스 방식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수립하는 동시에 비대면 서비스의 증가로 언택트, 스마트 융복합이 강조되고 있으므로 정보 취약계층의 디지털 정보 격차를 해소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아, 네, 수진 씨 그 동료 상담 연락은 일단 이번 주 안으로 아마 갈 것 같고요. 그때 ESI 검사지 제가 드린 거 결과를 보셨는데 조금 우울증이랑 그 부분이 좀 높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지에 보면은 좀 뭐 산책이나 뭐 긍정적인 생각이나 이런 거 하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일단 그것도 적혀 있는 대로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저희가 수진 씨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그 동료 상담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미술 심리 치료나 그때 수진 씨 참여하고 싶다 하던 아로마 테라피 진행할 거니까 그것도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조금 피드백이 됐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중간에 끊기긴 했지만 준비한 내용 말씀드렸고요. 일단은 노래 한 곡 먼저 좀 듣고 와서 다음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Grammarly can help you write quickly and confidently, so you never have to slow down at work. Instant corrections make your writing mistake.
자, 노래 한 곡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Tell me, can you hear me now? Can you hear me crying out like an animal out in the wild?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Tell me, can you feel it too? Feel the love just like I do. Only you can make it right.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Tell me, can you hear me now? Can you hear me crying out like an animal out in the wild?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Tell me, can you feel it too? Feel the love just like I do. Only you can make it right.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Hear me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I'm calling for you.
네, 이제 두 번째 기사는 제목은 장애인 활동 지원 뚝 유무자 비공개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소제목으로는 110시간 삭감, 항목별 점수, 정보공개 청구 거부, 장애인 알권리 침해, 비공개 통지 취소 소송이라는 소제목의 기사입니다. 저는 알고 싶습니다. 제가 등급이 왜 하락했는지, 그 조사관이 어떻게 저의 장애에 대해 기록했는지, 그리고 심사관들이 어떻게 판단했는지 알고 싶습니다. 사지마비 중증장애인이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 판정 결과 활동지원 시간이 줄어들자 이유가 궁금해 관할구청과 국민연금공단에 정보공개 청구를 했지만 비공개 통지를 당했다. 이에 장애인 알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라면서 29일 전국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등 4개 단체와 서울행정법원에 비공개 통지 처분 취소를 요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했다. 소송 당사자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판 서기현 소장은 사지마비 중증장애인으로 2007년 활동지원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전까지 나이 많은 부모님에게 도움을 받아왔다. 활동지원 서비스 도입 이후 자립에 성공해 총 535시간을 받아 하루에 약 17시간 동안 활동지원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그 과정에서 2019년 7월 장애인 등급제 폐지가 단계적으로 시행, 기존 활동지원 인정조사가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로 바뀌었다. 의료적 기준에 맞춘 획일적 서비스에서 개인별 특성 및 사회 환경적 사항까지 판단한다는 종합조사. 실상은 기존과 다를 바 없었다. 종합조사 결과 19.52%의 장애인 활동지원 급여가 하락한 것. 정부는 급여 하락자에 대해 최초 1회 3년간 인정조사 당시 급여량을 유지해주는 산정특례를 적용하겠다고 밝혔지만 3년간의 시한부 인생에 불과하다. 서 소장은 또한 3년간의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됐다. 장애 등급제 폐지 이후 2019년 10월 3년의 활동지원 갱신기간이 지나 새로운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를 적용했지만 11월 나온 결과는 참담 그 자체였다고 말했다. 그는 기존 2구간에서 4구간이나 떨어진 6구간에 해당하는 330시간을 판정받았다. 기존 복지부 시간 440시간에서 110시간이나 삭감된 결과다. 하루로 따지면 4시간 한 끼 식사를 포기해야 한다. 서 소장은 당장 1년 7개월 후 재판정이 마냥 두렵다고 했다.
3년이란 시간 동안 제 장애가 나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활동지원 로봇과 같은 최첨단 제품이 나올 것 같지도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활동지원사의 서비스를 받아 일상생활을 이어가야 합니다. 한 달에 110시간이 줄어듭니다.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서 소장은 무슨 이유로 종합조사표 점수가 낮게 나왔는지 도봉구청과 국민연금공단에 종합조사표 항목별 점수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했지만 비공개 처분을 당했다. 정보공개법상 공개될 경우 업무의 공정한 수행이나 연구개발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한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정보에 해당한다는 이유였다. 해당 기관은 무엇이 구려서 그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것일까요? 저는 도대체 왜 내가 장애 등급 체계가 개편되기 전에 저와 후에 저가 그렇게 달라진 줄 모르겠거든요. 장애가 더 좋아졌을까요? 아니면 제가 일상생활에 대한 노하우가 쌓여서 활동지원 서비스가 필요 없게 되었을까요? 저는 알고 싶습니다. 왜 등급이 하락했는지, 어떻게 판단했는지. 소송 대리인인 정재영 변호사는 원고가 요구한 정보는 단순히 각 조사 항목별 점수에 관한 것으로 공정성에 영향을 끼칠 일이 없고 평가 완료돼 처분된 사항으로 내부 검토 문제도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정 변호사는 중증장애인에게 활동지원 서비스는 단순한 복지 서비스를 넘어서 생존, 인간다운 삶과 긴밀히 연관됐다면서 특히 장애 등급제 폐지 이후 새롭게 바뀐 제도에 대한 행정 절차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제고할 필요성이 더욱 크다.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고 강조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함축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기존에는 530시간 정도의 활동 지원 서비스를 받던 장애인이, 중증 장애인이 재판정을 받으면서 110시간이나 삭감된 440시간만 받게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장애인이었는데 내가 왜 등급이 떨어졌냐라고 궁금해서 구청과 국민연금공단에 적절하게 판단을 했는지 점수 결과를 요청했는데 그 결과를 정보 공개를 해주지 않고 있다는 그런 좀 차별적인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한 가지 기사를 더 소개시켜드리고 노래 들으면서 일단 오늘 라디오 시간은 마무리 지을 예정이거든요. 일단 제목은 장애인 단체 종사자 코로나 백신 우선 접종 필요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혹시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장애인 당사자분들은 아마 맞으신 분들도 몇 분 계실 텐데 지금 한창 이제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준비한 내용입니다. 바로 내용 설명드리자면요. 한국장애인 단체 총연합회 장총련이 3일 성명을 내고 장애인 단체 종사자까지 코로나19 백신 우선 접종 대상으로 확대해달라고 피력했다. 장총련은 매일 700명대 확진자가 발생하고 지속적인 무증상 감염이 증가하는 추세인 지금 전국 4.9%의 저조한 접종률에 장애인의 안전이 매우 위협받고 있다면서 장애인의 백신 접종이 아직까지 장애인 시설 외에는 우선순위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장애인 확진자 치명률이 7.49%, 비장애인보다 6.5배가 높은 상황을 충분히 스스로 인지함에도 장애인 시설 외 장애인에게 코로나19 백신 우선 접종 계획이 없는 것에 대해 매우 우려스럽다는 주장. 장총련은 감염 취약시설 및 입소자 및 장애인과 밀접한 시설 종사자들에게 우선 접종이 진행되었으나 복지시설과 동등 또는 그 이상으로 장애인과 밀접 활동하고 있는 장애인 단체 종사자의 접종 시기에 대한 언급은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면서 장애인 단체 종사자까지 우선 접종 대상으로 확대하는 등 장애계의 포괄적인 계획이 재수립되어야 함이 마땅하다고 강조했다. 국제장애인연합은 전 세계의 모든 정부, 유엔기관 및 민간 부문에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 및 장애 관련 서비스에 종사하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예방접종해야 하며 예방접종이 있어야 하는 사람들은 특정 홍보 활동을 실시하는 등 모든 조치를 즉각 취할 것을 촉구한 바 있다. 장총련은 백신 접종 계획은 전체 국민의 삶과 자유로운 사회활동을 보장할 수 있는 총체적이고 장기적인 계획을 중심으로 설계되어야 함에도 장애인과 장애인 단체 종사자가 우선 접종 순위에 제외된 것은 장애인의 질병 감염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는 국제정세에 뒤떨어진 처사라면서 코로나19 감염 취약계층인 장애인과 밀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애인 단체 종사자의 우선 접종을 위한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거듭 주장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꾸준하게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도 이런 백신 접종률이 조금 저조하고 특히 장애인이나 이런 취약계층에 대한 접종률이 아직도 저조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일단 노래 마지막으로 좀 들으면서 댓글로 좀 소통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Oh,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 searching for a longer day. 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 come. We must never stop the way. Yeah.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s green and so alive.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art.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 Savannah. Lions gonna come, the birds have just begun. We will always take a stand for the people, for the land. Let's go back to when we were young. For the animals we stand.
Let's go back to when trees were swung. Kids across the land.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